자, 안녕하십니까 세이코인 호요도 여러분들. 오늘도 정성만 말씀해드리는 크립토의 정사장입니다. 자, 세이코인 금일자 영상은 세이코인 때문에 좀 급하게 구독자분들에게 전달사항이 있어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요. 제가 금일차 새벽부터 입수한 정보에 의하면은 이 세이코인은 단기적으로 lockup 물량 해제와 lockup 물량 소각 이슈 이 두 가지를 동시에 발표할 것이다 라는 정보를 입수하게 되어서 급하게 영상을 찍게 됐고, 제가 분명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 한 가지는 이 세이코인 이 두 가지 소스로 인하여서 단기적으로 폭발적인 장대 양봉 분명히 나와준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전 현재 부근에서 최소 50%에서 100% 사이의 장대 양봉이 나올 것으로 예측을 하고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금일자 영상에서는 현재 차트의 상황과 이 세이코인 재단 측에서 직접 입수한 공식 문서를 구독자분들과 같이 보면서 이 lockup 해제 날짜와 소각 수량, 소각 날짜, 재단의 목표가까지 정확하게 말씀을 드리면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오늘 영상 끝까지 함께 하시면 여러분들의 수익에 큰 도움 되실 겁니다. 자, 그렇지만 지금 기한이 앞당겨지면서 가격이 폭발적으로 상승하기 일보 직전이기 때문에 이런 정보들이나 타점 빠르게 필요하신 분들 계실 겁니다. 제가 자료를 정리하고 영상 촬영과 편집까지 해서 여러분들과 만나기까지 3시간에서 5시간 정도 소요가 되는데요. 그 시간이면은 타점은 이미 훌쩍 지나가 버리고도 남은 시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영상을 보고 따라오시려고 해도 이미 수익 자리는 놓쳐버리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구독자분들에게는 100% 무료로 오픈해드리고 있는 소통방이 있습니다. 매일같이 중요 뉴스 그리고 lockup 소각 일정까지도 투명하게 공개를 해드리고 있고, 타점에 대해서 계속해서 서로 소통하면서 실시간 타점 쏴드리는 소통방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수익률을 보시면은 자, 6월달 전쟁 이슈로 장이 좋지 않았는데 6월달 수익률 1780%, 그리고 5월달을 보겠습니다. 5월달 수익률 2370%로 두 달 동안에만 4000% 이상 수익 안겨다 드리는 소통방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는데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는 100% 무료로 현금 요구 같은 거 일절 없이 초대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당장 타점이 필요하다, 나는 급하다 하시는 분들 상단에 있는 제 번호로 정사장 한마디만 보내주시면은 이 소통방 초대 링크 바로 문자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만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차트를 보시면은 지금 535원까지 치솟았던 가격이 눌림을 맞이하면서 443원에서 숨을 고르고 있는 상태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홀딩하고 계신 분들 많이 불안하실 겁니다. 지금은 매도 타이밍이 절대 아니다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자, 제가 지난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었죠. 이 442원에서 지지를 확인하고 진입하신 다음에 468원 1차적으로 익절을 하시고 이 익절 이후에 추가적인 눌림이 있을 것이다. 그렇게 된다면 하단에 있는 FVG 416원에서 429원 구간 반등이 일어날 것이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현재 차트로 돌아오면은 정확히 442원에서 468원 반등하면서 6%가량 수익 가져가셨고요. 하단 FVG 하단선 442원에서 지금 다시 반등해주면서 제 영상만 보고 따라오신 분들이라도 12% 수익 하루 만에 가져가실 수 있었을 텐데요. 지금 현재 차트를 보시면은 이 double top을 그리면서 되돌림 이후에 하락했던 가격이 다시 한번 중요 지지선에서 반등을 해주면서 지금 현재 RSI 상승 divergence가 동반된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상단에 있는 매물대 442원에서 447원 구간 넘어선다면은 다시 한번 468원에서 500원까지도 볼 수 있는 상황인데요. 이 가격에 도달하였을 때 지금 거래량이 폭발하면서 들어가고 있는지, 지금 진입해도 되는 자리인지, 네, 실시간으로 타점이 궁금하신 분들은 저 상단에 있는 번호로 정사장 세이 라고 한마디만 보내주시면은 네, 제가 진입가, 목표가, 손절가까지 정리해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저한테 문자 하나만 보내놔 주시면은 제가 이 자리가 나왔을 때 여러분들께 문자로 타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날봉으로 보시면은 이 상승 추세선에 올라타서 이평선에서도 확산 수렴 진행을 하면서 다시 한번 폭발적으로 상승하기 일보 직전의 상황이다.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는데 지금 50%에서 100% 이상의 상승을 자신있게 말씀드린다. 제가 이렇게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이유는 제가 현재 입수한 정보에 의하면 현재 세이코인 재단이 가지고 있는 lockup 물량을 해제 소각하여 영구적으로 유통량을 감소시키고 세력과 고래들의 수급을 유도하는 대형 호재를 준비를 하였고요. 따라서 이번 일정을 기점으로 재단이 바라보고 있는 목표가까지 추가적인 폭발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상황입니다. 혹시 lockup이 뭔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히 설명드리자면 모든 코인은 발행량이 정해져 있고 그중 일부만 시장에 풀려서 우리가 사고 팔 수 있는 겁니다. 그럼 이 나머지 물량은 어떻게 될까요? 재단이 일정 기간 동안 잠궈두는 거죠. 우리는 이것을 lockup이라고 부르고 이게 풀리는 시점을 lockup 해제라고 합니다. 문제는 이 lockup이 해제되면은 수백만 개의 물량이 한 번에 시장에 풀릴 수 있다는 점인데요. 간단한 원리죠. 공급이 늘어나면 어떻게 될까요? 가격이 떨어지게 되겠죠. 당연히 가격에 충격이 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 재단은 어떻게 하느냐? lockup 해제하기 직전에 가격을 한번 올려놓습니다. 이 시세를 올려놓은 이 시점이 우리가 매도해야 되는 타이밍이 나오는 거죠. 즉 재단의 목표가와 우리의 매도가가 같아야 합니다. 그게 바로 고점에서 수익을 극대화하는 방법인데요. 이 목표가와 시기를 모르고 그냥 들고 있으면은 lockup을 해제하는 당시에 마이너스 30% 순식간에 잃게 되는 겁니다. 현재 보고 계신 이 문서는 실제로 제가 재단 쪽에서 입수한 공식 문서인데요. 자, 여기에는 lockup 물량 해제 일정, 수량, 재단 목표가까지 전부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지금 마스킹이 되어 있는데 아무래도 공식 문서다 보니까 이렇게 유튜브에서 공개적으로 표시할 수는 없다라는 점 양해를 부탁드리고요.
이 문서의 핵심 내용은 유튜브에서는 공개가 어렵지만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는 100% 무료로 정보를 공유해드리고 있거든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상단에 전화번호로 정사장이라고 한마디만 보내주시면은 저한테 미리 문자 보내주신 분들께는 이 lockup 일정과 스케줄, 목표가까지 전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러한 수익률 여러분들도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자, 지금처럼 비트에서 alt로 그 자금이 이동하면서 alt 대불장이 오고 있는데, alt 대불장이 오고 있는 상황에서 지금 현재 전체적으로 소강 상태에 접어든 상태인데요. 지금 이런 장에서 세력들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들은 차트도 중요하지만 이런 장에선 정보를 가진 사람들이 돈을 벌게 됩니다. 자, 지금 이런 장에서 혼자 매매하시면서 손해보지 마시고 저 정사장과 함께 매매하시면서 이 기회 꼭 붙잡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크립토의 정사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